아, 좋은 아침입니다. 아, 저 닭 소리 들리세요? <laughs> 여기 태국의 시골에 오면은 저렇게 닭 우는 소리. 한국에도 시골 가면 그렇죠. 음, 아침에 눈 뜨자마자 아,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지금 급하게 올라왔어요. 아침에 해 뜨는 거는 여기 윤라이전망대가 또 그렇게 좋대네요. 근데 아침에, 어, 좀 흐려요. 흐려서 해 뜨는 거는 못 볼 것 같긴 한데, 해 뜨는 거 못 봐도, 예, 윤라이전망대 와서 어제 멍 때린 시간이 너무 좋아서 아침에 또 왔어요. 어, 돈 받는 아저씨 어디 가셨지? 다섯 시부터 돈 받으신대요. 아, 이거 저기 나오시네. 여기 계시네. <laughs> 아저씨 나오시면 돈 내고 들어가면 되죠. 돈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갑. 자, 이십 바트 내고 또 이게 위인가? 표 받고 와가지고 또 저 밑에, 아, 여기 밤에 이렇게 불 켜놓으니까 또, 또 다르네요. 저녁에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네. 홍등? 홍등 켜놓으니까 분위기가 또 달라요. 아, 해 뜨는 거는 아마도 <laughs> 구름이 많아서 보기 힘들겠죠. 그나마 근데 해가 어딨지? 어느 쪽이죠? 이쪽일까요? 이쪽 어디니까, 어, 이쪽 어디에 해가 뜨니까 이쪽으로 했겠죠. 점점 밝아오고 있어요. 아, 이왕이면 여기 앉아서 구경할까요? 이왕이면 어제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어, 신선 노름했죠. 도끼자루 썩는 줄 모르고 쭉 봤었는데 아침에 또 올라왔어요. 음. 아, 여기 지금 보니까 밑에 닭들이 막 울어대는데 이 집 닭 저 집 닭 경쟁적으로 우네요. <laughs> 소리 들리세요? 이 소리까지 다 담을 수 있을려나? 풀벌레 소리. 음. 닭이 막 완전 스테레오예요. 막 이쪽, 어, 이 집에서 울고 저 집에서 울고 막 닭들이 진짜.
<laughs> 들리려나 모르겠어요. 운라이, <clears throat> 운라이 전망대라서 뭔가 했더니 구름 운자에다가 올레자네요. 구름이 온대요. 어, 구름이 온다. 올, 올레, 갈거, 운가, 네, 뭐 그래야 되나? 어, 가래가 맞나? 어. 구름이 오고 가는 곳, 뭐 이렇게 해놔도 되겠다. 아니, 근데 이게 더 낫다. 어. 괜히 한번 태클 걸어볼라 했는데, 아니, 그냥 저 한자 이름도 마음에 드네요. 네. 구름이 오는 그런 곳이다 해놨는데, 아, 좋아요, 좋아. 예. 어제 쨍쨍할 때 내려다보던 풍경도 좋은데, 어, 이렇게 아침에 또 해뜰 무렵에 나오는 것도 괜찮아요. 여기가 어제 왜 제가 저 밑에 계단식 논 같은 거 만드는 것 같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기다가 뭐 차밭이나 이런 거를 하지 않을까 그러고 추측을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저기 텐트 보이세요? 텐트를 쳐놨어요. 그러니까 저게 텐트 야영장? 텐트 이렇게 칠 수 있는 자리들이네 보니까. <laughs> 생각 잘했어요. 여기서 텐트 치고 여기서 자면 그냥 아침 해 뜨는 거 자동으로 보겠네. <laughs> 저같이 괜히 멀리서 오토바이 타고 새벽에, 아 진짜 어 어제도 마사지 받고 밤에 몇 시에 잤죠? 열두 시 넘어서 잤어요, 어제도. 그래서 열두 시 넘어가지고 뭐 그러고 자다 보니까 아침에 알람 맞추고 잘까 하다가 어 좀 저는 이렇게 여행 와서는 되도록이면 뭐 급한, 그러니까 좀 중요한 어떤 일정이 있으면 당연히 알, 알람을 맞춰야겠죠. 뭐 비행기 시간이 있다거나 그럴 때는 당연히 알람을 맞추고 자는데, 오늘 해 뜨는 거는 물론 보면 더 좋겠지만 못 봐도 크게 문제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알람을 안 맞추고 잤어요, 어제. 그랬더니 자다가 눈을 딱 떴는데 다섯 시 이십 분. 어, 저는 그냥 눈 딱 감으면 기절이거든요. 그래서 어제 열두 시 한 이십 분부터 잤다고 치고 그러면은 다섯 시간 잤나요? 예, 다섯 시간 잤는데 눈이 딱 떠지잖아요. 그렇게 일어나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이렇게 알람 소리에 깨가지고 이렇게 눈 비비면서 일어나는 것보다 제가 그냥 자고 싶은 만큼 자다가 눈이 탁 떠지는 거 좋아하는데, 다른 분들도 그러시죠? 예. 그래서 다섯 시 이십 분에 일어나서 그제서야 이제 해 뜨는 시간 검색했더니 다섯 시 오십 분에 해가 뜬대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어떡하냐 그러면서 막 깜깜한데 막 새벽에 그냥 눈 뜨자마자 지금 눈도 세수도 안 하고 지금 올라왔어요. 여러분들은 세수 꼭 다들 하고 다니시죠? 저는 세수 잘 안 하고 나온 날이 많아요. 음, 나와서 그냥 중간, 중간에 손 씻고 이럴 때 한 번씩 세수를 해서 그런가 평상시에 세수를, 아, 세수도 안 하는 남자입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자주 하긴 하는데 아침이라고 해서 꼭 자고 일어났다고 해서 백 퍼센트 세수를 하고서야 뭐 어디를 이, 나가고 뭐 그러진 않거든요. 예. 또 지저분한 구리오돈 막 이렇게 소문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지저분하진 않아요. 그냥 아, 어쨌건 간에 <laughs> 그렇게 됐고요. 어, 물고기 사료도 또 채워놨네요. 어제 어떤 분 물고기 사료 주시는 거 보니까 막 계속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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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한 거진 열 통 주는 것 같더라고. 엄청 주시던데. 어, 그럼 저거 하나에 그래도 이십 밧은, 십 밧 받을라나? 얼마라고 근데 가격이 잘 안 보여요. 근데 물고기 밥을 또 그렇게 많이 주시는 분도 계시고 하네요. 아, 그리고 아침에 이렇게 탁 일어났을 때, 어, 그러니까 아침에 알람 없이 이렇게 지금 오늘처럼 눈이 딱 떠져서 일어났을 때 정신이 되게 맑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예, 그래서 그 시간에 공부하면 공부 잘 된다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그 시간에 공부하면 다시 졸음이 <laughs> 쏟아지는, 예, 그런 스타일이라서 어쨌건 간에, 어, 정신이 이렇게 맑, 맑은 정신이 생기면서 조금 전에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머릿속에 단어가 하나 떠올랐어요. 리마인드라는 단어가. 예, 뭐 리마인드 웨딩 촬영했다 뭐 이런, 음, 말 들어보면 리마인드, 뭐 이렇게 상기시키다 뭐 그런 뜻이죠. 어, 그래서 어, 요번 여행의 제목을 뭐로 할까 사실 아직까지도 미정으로 그냥 해놓은 거는 여행 제목이 미정이 아니고 아직까지 못 정했다는 거였거든요. 근데 벌써 오늘이 수요일이잖아요. 토요일날 출발해서 토, 일, 월, 화, 수. 헉, 뭐야, 벌써 닷새째 된, 오늘 벌써 닷새째 되는 날인가요? 어, 여행 벌써 절반도 지났네. 어, 그래서 절반 지나가면서 이제 그동안 추억여행이라고 할까 했는데 추억도 좋지만 추억여행보다 리마인드 여행, 리마인드 웨딩 하듯이, 어, 그리고 제가 이번에 다녔던 데들이 다 전에 갔던 곳들의 추억을 되짚으면서 다녔던 곳들이라 리마인드 웨딩 방금 생각난 거예요. 어, 이제 블로그 가서 다 앞에 미정이라고 돼 있는 거 리마인드로 고쳐야지. 음, 리마인드 웨딩까지 하면 너무, 아, 리마인드 웨딩, 리마인드 여행까지 하면 너무 길을 것 같은데, 리마인드까지만 해도, 음, 다들 추측하실 것 같아요.
아, 저쪽에 구름이 많이 꼈어요. 네, 구름이 꼈고, 저 비 오나? 음, 아침에 저 올 때도 빗방울 떨어지고 그랬는데, 빗방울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후다닥 달려온 거거든요. 음, 여행하다 보면 그럴 때 있죠. 어, 나가야 되는데 비가 조금씩 와. 그러면은 이거를, 음, 그냥 거기서 가지 말을까? 하고서 안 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럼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도 생겨요. 그래서 비가 오고 뭐 가다가 정 안 되겠다 싶으면 돌아오면 되니까, 옷이 물론 젖겠지만 옷 젖는 건 뭐 가서 여벌옷 있으니까 그거 입으면 되죠. 어제 티셔츠도 샀어요. 그리고 지난주에 지갑 잃어버려서 지갑도 하나 샀고요. 어, 지갑이, 어, 현찰도 이렇게 들어가는데 현찰을 끼울 수 있게 돼 있어요. 한국도 그런 지갑 있나? 태국 사람들 그거 많이 가지고 다니거든요. 지갑에 이렇게 돈을 넣는 게 아니라 끼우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된 거 하나 태국식이다 생각하고 하나 샀는데, 막상 어제 숙소 와서 돈을 끼워 보니까 지갑이 이렇게 돈이 탁 껴가지고 지갑이 탁 닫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아직 새 거라서 잘 안 되나 그러고 있는데, 아니면 그 사람이 엉성하게 만든 걸 샀을 수도 있어요. 뭐 너무 걱정 안 해요. 뭐 지갑 그 뭐 그렇다고 되게 비싸게 주고 산 것도 아니고, 정 안 되면은 그 안쪽에 카드만 꽂고 다녀도, 예, 그 지갑 볼 때마다 생각나겠죠. 내가 빠이에서 그날 샀어 그러면서 빠이에서 있었던 추억들을 생각할 겁니다. 티셔츠도 사고 어제, 음, 뭐 이렇게 오면은 잘 뭐 안 사는데 이번에 샀어요. 원두막 안에서 멍 때리고 있는지 좀 됐거든요. 근데 어, 이제 날이 조금씩 밝으니까 사람들이 올라오는데 깜짝 놀랐어요. 어, 저기 우산 쓰고 오셨죠. 비 와요, 밖에. <laughs> 참 진짜 신선노름인 게 저 밑에 동네 멍 때리고 있느라고 바로 지금 나 있는 자리에, 저 있는 자리에 비가 내리고 있는 거를, 음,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 음, 그냥 여러 가지 생각들 들어요. <laughs> 예. 생각이 많아지는 아침입니다. 아, 여행 절반 지났는지 지금 딱 깨닫고 나니까 마음이 또 살짝 안 좋아질라 그러네. 그래도 아직 남은 일정들이 있으니까 괜찮아요. 음, 또 재밌게 놀면 되지. 어, 어제도 여기 쨍쨍하다가 또 조금 비가 오다가 그 다음에 좀 기다렸더니 다시 쨍쨍해졌거든요. 오늘도 지금 비가 부슬부슬 오고 있긴 한데 지금 나가는 것보다는 뭐 급한 거 없잖아요. 조금 기다리다 보면 다시 그치지 않을까 희망사항입니다. 다시 그치면 어, Bamboo Bridge인가요? 어, 뭐 이렇게 대나무 다리 해놓은 마을이 있다는데 거기도 되게 좋다고 그래서 거기도 좀 가볼까 하는데 비가 오면은 음, 비 오면은 또 세-, 계획이 바뀌겠죠. 현재 계획은 어, 빗소리 막 나는데 이제 비가 많이 와요. 빗소리까지 들리나요? 오, 점점 빗소리가 커지고 있는데. 음. 그래서 어디로 갈지는 좀 이따 날씨 봐서 하죠. 저는 마저 멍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날이 개었어요. <laughs> 음, 해가, 해가 떴다 해야 되나? 이렇게 해는 아까 떴지만, 예, 해 뜬 거 말고 구름이 이제 걷히면서 비가 곧 그치지 않을까 싶어요. 어, 비가 아직 조금 내리고 있는데 곧 그칠 거예요. 음. 그치면 뭐하죠? 어, 전망대 가는 길 검색, 아, 전망대란다. 그 Bamboo Bridge 가는 길 검색해 보니까 시내 쪽으로 이렇게 약간 디귿자로 이렇게 가더라고요. 아침을 먹고 갈까? 갔다 와서 먹을까? <laughs> 별게 다 고민이죠. 밥부터 먹을지. 밥부터 먹어야죠. 어, 이따가 오늘은 치앙마이로 한 시 삼십 분 미니밴으로 가기로 했어요. 오늘 웬일인지 어제도 아야 서비스에서 치앙마이 가는 밴이 다 풀 부킹이라고 했었거든요. 어제 출발하는 거. 그래서 어, 내일은 널널하지? 그러고 물어봤더니 어, 오늘도 정규편 네 편 있는 게 다 풀 부킹이라서 어, 임시차, 제가 원래 오늘 타고 가는 한 시 반 차가 원래 예정에 없던 차인데 임시차 투입돼서 그 차 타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동안 이쪽 여행 인프라가 많이 줄어서 캐파가 많이 줄은 상황에서 지금 오는 손님들을 받기도 좀 벅찬 상황인 것 같아요. 어제 야시장 제가 영상에는 안 담았어요. 뭐 저도 좀 쇼핑도 하고 해야 될 일이 있는데 너무 영상 담는 데만 그런 거 아닌가 싶어서 어제, 어, 영상 안 담고 그냥 제가, 어, 저녁에 혼자 놀았는데, 음, 일단 우리가 민폐라고 생각하는 그 나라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어제, 음, 괜찮았어요. 분위기가. 옛날에 진짜 십 년 전, 십 년도 더 됐죠. 음, 옛날 그때만큼 한적하고 좋았어요. 라이브 공연하는 집도 몇 집 있었고, 근데 옛날에 그 유명했던 띵동바라든지 뭐 이런 데들은 다 없어졌더라고요. 옛날에 수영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 수영장도 어제 가봤더니 그냥 방치돼 가지고 다 지저분하게 그냥 있어서 좀 그런 거는 마음이 아팠는데, 그래도 뭐 새로운 데들이 계속 생겨나고 하니까 아직까지 충분히 매력적인 곳입니다.
비가 거의 그쳤어요. 여기 원두막에 있다가 밖으로 나왔거든요. 나왔는데도 비, 어, 비 안 와요. 안 오니까 이제 아, 배고프다. 밥부터 먹으러 가야겠어요. 어제 조식당 음, 가격이 여기 현지 물가에 비하면 싼 가격은 아니에요. 백오십 바트이면 어, 그냥 뭐 국수 한 그릇 오십 바트, 사십 바트 그 정도면 먹을 수 있는데, 어, 저는 돈 아끼러 온 게 아니라 여행하러 왔잖아요. 어제 너무 좋았어. 그래서 리마인드 여행 안에 또 리마인드 조식이 되겠네요. 밥 먹으러 갑니다. 뿅. 뷔페집이 문을 닫았어요. 어우, 여기 무삥이, 어, 어, 이 집은 거의 살코기인데?
หมูปิ้ง ก็
어. 무삥, 홍마이, 뺀마이, 뺀마이가
กี่ไม้นะคะ
뺏 여덟 개 달라 그랬어요. 아, 이 집 좋은 게 기름기가 별로 없어 보이는데 살코기가 많아 보여서 좋네요. 무삥이 보통 이렇게 넓적한 거 있잖아요. 그 약간 불고기 맛 나는 거. 그게 일반적인데.
ข้าวเหนียว ไหมคะ
마이펠라이카 팔, 오, 사십, 사십 밧이에요. 여덟 개. 잎에 싸주죠. 바나나 잎에다가 저렇게 싸줘요. 아이고, 나도
ขอบคุณค่ ะ
ขอบคุณครับ. 자, 그래서 돼지 꼬치를 일단 샀고요. 그 다음에 어, 돼지 꼬치 조금 전에 아주머니가 ข้าวเหนียวไหมคะ 그러고 물어봤잖아요. 어, 찰밥도 줄까? 그런 거예요. 찰밥은 보통 한 봉지에 오 바트예요. 오 바트. 어, 찰밥을 이랑 얘랑 같이 먹는 게 거의 뭐 상식적인 건데, 어, 찰밥을 안 먹은 이유가 있죠. 그거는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빠이 버스 터미널이에요. 옛날에는 여기에 로컬 버스가 있었는데, 아, 이렇게 바뀌었을지 누가 알았겠어요. 어, 여기 이제 이 회사에서 독점한 것 같아요. 이, 이 저 미니밴 회사에서 아예 독점해가지고 여기서 자기네가 그냥, 음, 치앙마이에서 빠이 다니는 노선을 다 자기네가 다 독식을 했습니다. 아, 저는 그래도 안 따라오네요. 이, 저 개들이 이게 무삥 저 돼지 꼬치 사가지고 나오면은 개들이 막 따라오고 그러거든요. 자기 한 입 달라고. 그래서 어제도, 어제도 먹었구나. 어제도 먹는데 옆에 개가 계속 저한테 장화신은 고양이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개한테 어제 많이 주면서 먹었는데 오늘도 죽 먹을 때 또 애들이 그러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어, 또 이렇게 먹고 있다 출출해지면 또 그거 뷔페 먹으면 돼요. 어. 어, 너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요번에 온 집은 죽집이에요. 죽. 태국 사람들도 아침에 죽 많이 먹어요. 음, 죽을 먹는데 여기 큰 그릇에다가 죽 저렇게 해놨죠. 어, 죽 넣고 거기다가 어, 버섯도 넣고, 예, 뭐 여러 가지 넣을 수 있게 돼 있네요.
มาลูกสาว กันเนาะ ส่งมันน่ะมันเฮนกะ จะจบ มายัง บอกว่าจากคุณคุณพ่อแม่กับแม่เนี่ย
음, 그리고 뭐 다 시골 동네 사람들이라 손님들하고 뭐 다 아는 사이죠. 그래서 저도 전에 치앙마이 살 때 항상 제가 넣어서 먹는 토핑을 아주머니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오면은 음, 딱 넣어주죠. 얘는 왜 왔을까요? 어, 냄새를 맡았죠. 어, 뭐 달라고 왔어요.
เนาะ เจ้า จ้า เดี๋ยวเจอกันนะเพื่อน
쪽 ใส่ไข่ด้วยครับ โนไข่ใส่ด้วยได้ไหม 아, หมูแล้วก็มี 아, ใส่ด้วย
อ่ะหมู อีกคนนิสัยไม่ดีพูดไม่เพราะ
자, 돼지 죽이라 당연히 돼지도 넣어달라 그러고, 어, 그래서 여기 자리가, 어, 이쪽에 앉아서 먹으면 되겠네. 이쪽에 앉아서 여기 무삥하고 먹으면 돼요. 자, 럭셔리한 아침이 준비됐어요. 여기 죽, 계란, 온천 계란이죠. 예, 계란도 넣어주고, 어, 쪽파, 그리고 팍치, 어, 마늘튀김, 그다음에 버섯도 들어갔고, 그 다음에 돼지꼬치, 바나나 잎에다 이렇게 해줘가지고, 아유, 이걸 뭐라 해야 돼. 하여튼간에 이런 게 시골의 정서죠. 뭐 방콕이나 어, 이런 도시에서 이런 거 사면 바나나 잎에 싸주고 이런 거 거의 없습니다. 차도 주네요. 어, 아침 완벽한 한 끼 됐죠. 이거 지금 죽이 얼마냐면 죽이 plain pork congee가 이십오 바트. 음, 뭐 죽, 계란까지 넣고 다 해봐야 한 삼십오 바트나 사십 바트 할 거 안 넘을 거예요. 어, 빠통꼬를 팔기도 하는데 빠통꼬 요즘에 잘 안 먹어요. 어, 튀긴 음식이니까. 제가 식성이 많이 변했죠. 예전 같으면 여기다 빠통꼬까지 얹어서 먹었을 텐데. 자, 그래서 아침 뭐 먹는 거야 뭐 이거 뻔하니까 먹는 거는 제가 열심히 혼자 먹을게요. 자, 오늘 아침, 어, 그리고 여기 저기도 있다. 간장. 간장 넣어서 먹으면 좀 짜게 드시는 분은 간장 넣어서 드시고, 요거 생강, 어, 태국 사람도 생강 많이 먹어요. 저도 생강 좀 얹어서 먹어야겠어요. 잘 먹겠습니다.